네, 안녕하세요. 채훈입니다. 오늘은 동생과의 야생기입니다. 근데 이거 제가 서바이벌로 진짜 다 지어놨어요. 진짜입니다. 이 철갑바도 다 지어놨고, 네, 좀비랑 싸워서 이제 아이템 없는 건데 한번 해볼게요. 동생 말해주세요.
안녕하세요. 저는 하늘이라고 합니다.
맞아요. 얘가 제 동생이에요. 이 자식아.
아, 왜 때려!
이 활 좀 맛볼래? 어? 아, 맞아요. 몇 칸 다는지.
두 칸 알잖아.
많이, 많이 나네. 아, 좀 아픈가 보네.
아프지?
5대 때리면 너 죽겠네. 활로. 그럼 한번 야생기를 찍어볼게요. 15분까지밖에 못 찍으니까 그때까지 찍고 2편, 3편, 4편, 5편, 6편, 7편, 8편, 9편, 10편까지 넘어서 올릴 수도 있어요. 아시겠죠?
그렇게 많이 찍게?
당연하지. 많이 찍고 이거 동영상 다 삭제할 거야.
이거는요, 좀비가 잘 나와요, 엄청.
맞아요. 막 활쟁이라고 활쟁이 스켈레톤이 있는데 이거 버전은 0.13.1이고요.
우리가 찾으면 안 나오는데, 제가 멋대로 나와요, 우리가 안 찾으면.
맞아. 활쟁이 그 스켈레톤 엄청 세요. 지금 난이도 어려움인데. 반칸씩 따는데 계속 못 오게 해.
네.
쩔어. 으때 봐요. 아, 나 강아지 구하러 가야지. 강아지, 강아지, 강아지,
나도 강아지 구하러 가야지.
강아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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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화남.
또 죽으면 어떡해요? <laughs>
거미, 거미, 거미.
그럼 죽여야지.
거미 깜짝, 깜.
씨. 깜짝 놀. 활쏘기!
어디, 어디?
여기, 여기.
활쏘기, 활쏘기? 어디, 어디?
여기. 나 있는 쪽에. 그치?
응.
죽였다, 오빠가. 고마워요.
알겠어요. 아, 철 써야죠.
왜요?
없어. 강아지가 있으면 편리하거든요. 헤헤. 썩은 고기 먹음. 맛있음.
나 안 걸려?
실제로는, 응? 거기 잘 안 걸려, 난. 걸릴 때도 있는데 잘은 안 걸려.
난 걸려.
잘 걸려, 너?
응, 엄청. 아, 나 안 걸릴 때도 있어, 한 번은.
가끔씩? 아!
왜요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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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요?
안 와.
항상 호미를 가지고 다녀야겠다, 나. 지금 빵 농사도 하고 있어요.
잠깐만요.
잠시만요. 여기서 끝내겠습니다.